네, 오늘은 어, 팔 일째? 네, 팔 일째입니다. 생각보다 눈이 붓기가 잘 안 빠지는데 한 달 정도는 있어야 되게 자연, 자연스러우실 것 같아요. 지금 코는 딱 좋은 것 같은데 코도 아마 붓기가 더 빠지면은 더 줄지 않을까. 어쨌든 팔 일째입니다. 네, 오늘은 구 일차. 조금 조금씩 이제 쌍꺼풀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오늘 구 일차입니다. 아, 한숨 자야겠어요. 졸려요. 성형하고 나서 잠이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. 아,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. 코 붓기는, 아, 붓기래. 멍은 다 사라진 것 같아요. 그죠? 하, 오늘은 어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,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십일 일째, 십일 일째네요. 어, 근데 붓기가 다 빠진 것 같은데 누, 눈이 아직 좀 붓기 빠지려면 좀 멀, 멀었다? 뭐 할 수 있다? 것 같아요. 어, 눈이 생각보다 되게 찌는데 어, 빨리 좀 잔붓기들이 빠져야 좀 자연스럽게 속상으로 들어갈 텐데 지금은 너무 부담스러워갖고. 오늘은 십이 일차. 지금 보시면 여기 아직 상처 부위가 좀 있죠. 그리고 코끝이 좀 살짝 빨개요. 선생님이 제 코가 워낙에 작다 보니까 올릴 때 좀 힘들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그것 때문에 압박감 때문에 좀 코가 빨간 것 같아요. 우선 병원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설마 부작용이 생기지 않겠죠. 눈이 계속 피곤해요. 아, 어쨌든 코가, 이 코가 빨개지니까 좀 뭔가 불안한 느낌이 좀 생겼는데 별일 아니겠죠. 어쨌든 끝.
아빠, 아빠 이거 봐봐.
음, 십삼 일차? 십이 일차입니다. 좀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으면서도 어리둥절합니다. 어쨌든 뭐 화요일날 병원을 가니까 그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